예, 오늘 또 추석 전입니다. 또 추석 전인데 고객님께서 또 불러주신데 안 올 수도 없고. 아하. 먼저 섹션을 먼저 하고 나서 주차 관계로 좀 거리가 멉니다. 물 다 찼어 벌써?
아니, 물이 안 딸려와.
아, 해봐. 꺼내봐. 열어봐.
물이 안 딸려오네.
물이 들어있네. 일단, 나도. 작업하면서 해야 되니까. 얘가 왜?
무슨 이 안에서 막 저기 했나?
아, 소리 나지, 거기서. 당연히. 그리 들어가니까. 아니. 그걸 왜 빼? 기계만 빼야지, 기계만. 모다만 빼고 끌고 올라가. 아니.
아니,
아니는 무슨 아니야, 껍데기지.
잊어먹었네.
에이, 맨홀 속에 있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쳐다보지 말고 빨리 열어.
이렇게 했는데, 저기 있는데, 이거는? 이거는,
내리면 들어가게 돼 있어.
아니, 들어가는데,
아, 그냥 보라고, 그냥. 뭐, 며칠이 뭘 며쳐. 부어, 빨리. 자, 보세요. 그냥 보면 들어갑니다. 지가 자동으로. 됐어, 됐어. 안 해도 돼. 천천히 부어. 아, 우리 경기도 오면 정말 답답해.
뭘 답답해요.
열리는데 무슨 막히는 뭐 막.
아, 열리는 거 아는데, 정말 같은 거 가다가, 아유, 저기하고 틀리잖아.
근데 뭐.
어디 역할을 챙겨가지고 어디서
예?
반드시 역할 좀
매너리 없이.
또 한번 보겠습니다. <laughs> 정말. 천천히 부어.
아, 틀어, 그냥. 그냥 계속 틀어봐. 그냥 나도 틀어놔. 이게 꿀렁꿀렁한 거 빠는 거야. 안 빨면은 이런 게 안 해. 이렇게 소리 안 나. 이게 막 움직이면 빤다는 이야기야.
아니, 저기, 우리 요만큼 빨았으면 그냥 일부러 끈 거요.
지금 세탁기에서 이빨 바닥 이리 꺼내려고 지금 끄고 키고 있는데? 이리 밀어내려고?
그, 배관이, 뭐, 어디로.
예. 자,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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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 자, 그거. 선풍기를 저렇게 틀어 다니면 안 되는데. 뭐야. 응? 다 됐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저 세탁기 고로 받아가지고,
아니, 그 호스를 뽑아주면 안 돼요?
꽂아도 있어, 다. 다 됐지. 뭐, 빠진 거 있어요? 봐보세요. 확인해보세요. 다 했어.
감사합니다.
예. 없어. 뭐, 다 꽂아졌어.
다 했네.
예. 어느 치라 해줬지.
잘 됐어요?
세탁기 고로 받아가지고, 여기 내려도 여기 안 올라와.
네. 아, 네.
예. 머리카락이 어마어마해. 염색, 여기 담아놨어. 저봐, 저봐, 저봐.
일른다니까.
여기.
일르세요.
머리카락. <laughs> 머리카락하고 기름하고 같이 쩔어버리니까. 붙어.
기름은 어디서 나오지?
기름이 어마어마해.
근데 기름은 어디서 나와요?
여기 나오지, 어디서 두 집에서 뭐 나오지, 어디서 나와.
저 집도 밥을 별로 안 하는데.
아니, 안 해도 기름에 그 따면은 어쩔 수 없어.
감사합니다.
예.